예, 안녕하세요. NEPTUNE TV 채널의 넵튠입니다. 자, 오늘 솔직한 게임 리뷰 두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저번에 close beta에 이어서 일주일 만에 정식 오픈해버려서 거의 연장선의 이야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진짜 연장선 이야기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제가 해야 하기 때문에 역시나 요번에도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 간단 명료하게 진행할 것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간단해서 한 줄 요약도 가능할 정도로 말이죠. 플레이는 직접 해주세요. 게임은 직접 플레이해드려야 합니다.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개인 사심이지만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유튜브요. 자, 제 채널에 다양한 리뷰와 영상이 있으니 꼭 확인해 주세요. 자, 그러면 모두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바로 시작합니다. 채널 고정! 예, 오늘 소개할 게임은 그랜드 체이스 올 클래식입니다. 자, 일주일 만에 서비스를 실시한 그랜드 체이스 클래식입니다. 일주일 만에 시작했네요. 예, close beta 서비스 때 제가 리뷰를 했었죠. 궁금하신 분은 우측 상단에 제가 링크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참조해 주세요. 예, 참조해 주세요. 자, 그래서 close beta 이후에 바뀐 게 있느냐 하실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 바뀐 거 없습니다. close beta 오류 그대로 다 가져왔습니다. 예, 바뀐 거 없어요. 자, 버그란 버그는 다 수정 안 하고 그대로 오픈해버렸습니다. 환장할 노릇이죠. 자, 그 수많은 버그들 진짜 그대로 다 가져왔는데 가장 다행인 건 이제 7월 30일날 패치로 인해서 아름의 흑백 마법 버그가 픽스되었습니다. 다른 건 아직입니다. 다행인 점은 이제 캐릭터 풀을 4명만 사용할 수 있도록 열게 되었습니다. 엘리지스, 아르메, 리르, 라스 이렇게 말이죠. 자, 거기다 오픈하자마자 이제 매크로까지 생겨버렸습니다. 매크로가 생겼어요, 진짜로. <laughs> 미친 노릇입니다. 버그도 못 잡은 상태로 이제 매크로와 abusing까지 생겼네요. 자, 문제는 이제 브라질에 서버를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 운영이 브라질에 중점되어 있어요. 한국보다 브라질, 즉 해외 쪽이 더 서버가 많습니다. 유저가 더 많고요. 물론 아시아도 많긴 하지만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. 진짜 많은 편은 아니에요. 자, 한국 시간으로 00시가 되면 이제 전체 서버가 풀로 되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일부 스킬이 너무 하향돼서 이제 쓸 수가 없습니다. 자, 대표적으로 이제 라스, 레이븐, 워커가 대표적입니다. 한 줄도 못 가요. 보스 상대로 던전에서. 자, 그 외에 핑이 맞으면 해볼만 합니다. 물론 핑이 맞아야 하죠. 핑이 맞아야 됩니다. 그럼 주관적으로 이제 제 개인 평가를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에 대해서. 자, 솔직히 그랜드 체이스 클래식은 close beta하고 일주일 만에 나와서 이제 별 5개 기준으로 3개도 주고 싶지 않습니다. 잔버그가 너무 많아요.
8월달에 버그를 수정해서 오픈했으면 그나마 좀 나았을 텐데 말이지요. 자, 일단은 16개의 캐릭터를 천천히 조정해서 나온다고 하니, 좀 더 지켜볼 것이고, 점검도 하는 것을 보니, 살짝 기대도 됩니다. 살짝 기대하는 게 좋아요. 물론 대전에서 핑이 나쁘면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좋았다고 생각해주세요. 어쩔 수 없네요. 핑이 나쁜 건 죽어야죠. 뭐 어쩔 수 없잖아요. 자, 클래식 그랜드 체이스 운영에 이제 무운을 빌며, 저 또한 조금 더 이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에 대해서. 그러므로 오늘 게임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모두 잘 보셨나요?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모두 사요나라.